오늘 복음서는 신앙인이 세상에서 슬픔과 불행을 마주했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주님이 답을 주시고 계십니다. 신앙인들이 세상에서 살면서 불행과 두려움 그리고 상실을 경험할 때에 보이는 반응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체념과 포기 아니면 참아내는 것, 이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체념이 무엇입니까? 체념은 말 그대로 자기 스스로가 아무것도 어찌할 수 없는 상태, 그 상태일 때 체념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 상황이 내가 해결하고 정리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에 체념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 우리는 체념할 필요가 없습니다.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고 위기가 되지 않는 것이죠. 이렇게 체념을 하면 그것으로 끝이 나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체념하고 나면 꼭 뒤이어서 오는 새로운 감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체념 뒤에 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분노라는 감정이 오게 됩니다. 이번에 베이징 올림픽을 보면서 체념이라는 감정을 여러분들은 제대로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쇼트트랙 경기에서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지만 불공정한 심판의 판정으로 인해서 금메달을 빼앗기게 되었죠. 그래서 심판에게 이의를 신청하고 아이오씨에 또 아이에스유에다가 다시 제소를 해보았지만 결국은 예상되는 것은 변화가 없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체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오는 감정이 분노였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는 여러 가지 뭐 중국에 대한 뭐 비난과 댓글들이 엄청 이렇게 에, 도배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에프론이라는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체념에 대해서 연구를 한 심리학자입니다. 그는 그의 연구에서 체념에 대해서 분노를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것을 체념성 분노라고 개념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체념성 분노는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통제력을 잃을 경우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최근에 일본에, 일본에서 묻지마 그 테러 행각들이 많이 일어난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학생이, 고등학생이 도쿄대에 시험을 보러 갔는데 시험을 망쳤는가 봅니다. 의사가 못 될 바에는 여러, 여러 명을 함께 죽이고 자기도 죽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무차별적으로 테러 행각을 저질렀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수십 건이 있었다고 일본 사회에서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보도를 본 적이 있습니다. 모두들 체념에서 분노 상황이 되었고, 그러한 분노 상황에서 통제력을 잃은 결과가 이러한 사회적 현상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특히 이런 현상은 독립성이 매우 강한 사람에게서 두드러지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독립성이 강한 사람들일수록 자기 인생이 남의 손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것을 그냥 두고 볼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끌려다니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느낄 때에 이들이 느끼는 것이 강한 분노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어디 인생이라는 것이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얼마나 있던가요? 내 뜻대로 되어서 지금껏 내가 살아왔다고 생각하는 것이 몇 퍼센트나 될 것 같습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제 뜻대로 뭔가 계획을 해서 제가 이 자리에 와서 살게 된 것은 아니라는 것에 거의 구십구 퍼센트 어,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제 아내를 만난, 만나려고 계획을 했겠습니까? 제가 뭐 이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목회자가 된다고 생각을 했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이 자리에 지금 현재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내 뜻대로 모든 것이 계획되어져서 그렇게 독립적으로 주체적으로 사라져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에 모두가 경험적으로 인정한다라는 것이죠.
모든 인생은 문제가 있습니다. 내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서 체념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지요. 다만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인 것이죠. 이처럼 우리 인생은 우리도 어찌할 수 없는 조건들 속에 구속되어져서 살아가는 존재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체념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것이 고난이나 고통입니다. 고통 없이 고난 없이 살아가면 인생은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 늘 고난이 따르고 고통이 따르는 것 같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삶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질병이 그것입니다. 질병 없이 살아간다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늘 건강하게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우리가 숙명처럼 짊어지고 살아가야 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고 벗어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 시련은 누구도 빗나갈 수도 없고 비껴갈 수 없는, 특히 죽음은 우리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시련 중에 시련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아는 의사 장로님을, 장로님이 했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분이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입니까? 제가 의사라고 하지만 사실 삼 센티미터도 안 되는 뱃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제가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의사라고 이렇게 이름 내걸고 남들에게 존경받는다고 이렇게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참 죄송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는 걸 들어봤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이용해 교수님이라고 합니다. 연세대학교를 젊었을 때 졸업을 하시고 미국에 가셔서 그렇게 신앙인으로서 훌륭한 삶을 사시면서 당신이 사시는 곳에 그분을 기념해서 그분의 길을 용해로라고 이렇게 지어주기까지 훌륭한 삶을 사시다가 말년에 저와 같이 병원에서 함께 근무하면서 신앙생활을 하셨던 장로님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누구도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숙명이니까 그대로 입 닥치고 살아라, 이 이야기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정녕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없는가? 여러분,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복음서는 불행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체념하는 삶에서 기쁨의 삶으로 변화시킬 그 방법에 대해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우리를 짓누르는 슬픔과 절망을 뛰어넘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복음서에 등장하는 네 가지 복음은, 복은 문자 그대로 축복 혹은 행복이라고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것을 팔복으로 설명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은 네 가지 행복과 네 가지 불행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그 탈벤 사하르라는 교수가 티비엔에 나와서 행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음, 가수 그, 그, 들과 이렇게 또 여러 가지 패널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를 하는 것을 제가 잠깐 본 적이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 학생들이 행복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가 봐요. 그분의 강의를, 강의는 항상 초치기로 이렇게 막 <laughs> 매크로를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도 막 해서 이렇게 수강 신청을 해야 겨우 들을 수 있는 강의라고 합니다. 독특한 것은 그 강의에 그 지역 주, 주변에 살고 있는 지역 주민들도 함께 들어와서 그 강의를 청강하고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모두가 행복에 목말라 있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에 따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행복은 강력한 전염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강한 전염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는 행복을 얻는 열 가지 비결을 이제 말하는데 그 말에 이제 그 사람이 말하는 말에 신뢰가 있는 것이 뭐냐 하면 일반적으로 행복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과학적 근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과학적 연구 결과로 이 행복에 대한 열 가지 주제를 가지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열 가지가 뭐냐 하면 이겁니다. 먼저 내면의 열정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야 행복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친구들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안타깝게 우리가 코로나 십구를 만나서 이거는 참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이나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그런 관계성을 확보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행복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실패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실패하고 좌절하지 말고 그 실패를 통해서 배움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을 너무 이렇게 방만하게 하지 말고 간략하게 간소화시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면은 가장 좋은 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베풀고, 아홉 번째는 용기를 가지고, 그리고 열 번째는 감사를 표현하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행복의 열 가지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행복을 과학으로 설명할 수 있다니 신기하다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말하는 행복은 측정 가능한 과학적 범주 안에서 모든 것이 연구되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세상 행복이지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행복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행복. 그리고 앞서 사하르 교수가 말하는 그러한 행복과 차이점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선 예수님의 행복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부족한 것을 메우고 채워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하르 교수가 얘기했던 열 가지 내용을 잘 살펴보면 모든 것이 다 채우고 메꾸어서 부족한 것을 또 행해서 그것을 행복의 조건으로 맞춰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행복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행복은 사람들이 말하는 무엇인가 모자라서 채우고 메꾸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굶주리고, 굶주린다는 것은 비우는 것이죠. 애통하고, 애통한 것도 마찬가지로 어, 부족한 겁니다. 그렇죠? 모자라는 것이고, 그렇죠? 없으면 좋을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핍박받는 것, 핍박받는 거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렇죠? 없으면 좋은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다 가지라는 것이죠. 그 가운데서 그런 사람들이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늘에서 받을 상급이 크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서를 제가 읽어드리면, 너희 지금 굶주리는 사람은 복이 있다. 너희가 배부르게 될 것이다. 너희 지금 슬피 우는 사람은 복이 있다. 너희가 웃게 될 것이다. 너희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인자 때문에 너희를 배척하고 욕하고 너희의 이름을 악하다고 내칠 때 너희는 복이 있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어놀아라. 보아라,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그들의 조상들이 예언자들에게서 이와 같이 행하였다. 아멘. 예수님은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의 여덟 가지 복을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로 이렇게 누가복음에서 다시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 행복은 내면적인 변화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행복은 성령의 은사와 역사를 통해서만 획득할 수 있는 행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행복은 성령의 변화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고, 이것이 신앙인이 추구해야 할 행복이고, 이 행복이 뿌리 내릴 때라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라는 것이죠. 이처럼 참된 행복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주어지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복음서와 같은 세상, 즉 굶주리고 애통하며 핍박받는 상황 속에서 과연 그럼 예수님 말씀처럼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 하나님 없이는 참된 영적 행복도 없다고 말씀했으니까 만약 우리가 천국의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바란다면 먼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각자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걷어내는 작업부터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가장 힘든 게 무엇입니까? 기도 한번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가장 힘든 게 뭡니까? 잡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옛날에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선생님들이. 야, 수업 시간에 집중해. 지금 뭐 너 집에 그 후라이팬에 아이스크림 올려놨니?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쓸데없는 다른 생각하지 말고 수업에 집중해라. 근데 기도를 하다가 보면 잡생각이 왜 그리 평소에 안 나던 잡생각도 많이 나는지 몰라요. 그렇죠? 온전히 하나님과 일대일로 있는 시간이 그렇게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행복을 얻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내 마음속에서 나를 가로막고 있는, 하나님을 가로막고 있는 그것을 먼저 제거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빈곤은 우리 속에 음식과 영양분을 공급함으로 인해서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전거를 뭐 잘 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음 상중하로 따지면 중상 정도는 탑니다. 평속이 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까요. 아직까지 서울에서 출발해서 당일치기로 속초까지는 못 갑니다. 하지만 짐승 단계에 있는 그러한 라이더들은 하루에 속초를 왕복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자전거를 타면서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체력이 다 바닥나버리는 상황까지 몰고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바닥나는 상황까지 몰고 가게 되면 회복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절대 한 바퀴를 굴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니 그 전에 미리 상황을 파악하고 적당하게 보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보충하든 단백질을 보충하든 보충을 해줘야 다음 라이딩을 계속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육체적인 빈곤은 우리 속의 음식과 영양분이나 이런 것들을 공급하고 채움으로 인해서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 배고픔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방금 얘기했던 음식도 있겠지만 돈이 그것이고요. 지식이 그것이고요. 권력이 그것이고요. 명예가 그렇습니다. 명예가 없는 사람은 명예를 채우면 행복해져요. 돈이 없는 사람은 돈이 채워지면 행복해져요. 그렇다는 것이죠. 세상은 이런 것을 충족시킴으로써 배고픔을 잊고 행복해 합니다. 하지만 세상 행복은 항상 끝이 정해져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이라 해도 부자가 삼 대를 못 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정말 어, 어, 높은 권력이라 하더라도 십 년을 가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모든 세상 행복의 조건들은 언젠가는 모두 사라지고 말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와 반대로 영적인 행복은 많이 가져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비움으로써 행복한 것이 영적인 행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가지기보다가 오히려 지금 가진 것을 버리고 비움으로 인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영적인 행복입니다.
모든 것을 비우고 마지막에 나 자신까지도 비워내고 그 자리에 하나님으로 꽉꽉 채우는 것, 그것이 영적인 행복입니다. 그 행복을 얻기 위해서 옛날 수도사들은 사막 한가운데 동굴에 들어가서 하나님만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서 그렇게 수도 생활을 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영적 행복을 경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라면 가장 귀한 보화 하나님을 품으십시오. 그렇게 신앙인들은 모든 것을 비우는 영적 빈곤 상태, 그것을 즐겨 머물려고 하는 사람들이 신앙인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영적 빈곤 상태에 가장 귀한 하나님 한 분만을 모심으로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영적 빈곤 상태에서 가장 그냥 방치한다고 하나님이 가득 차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난 이런 거죠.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내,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비웠어요. 그리고 그대로 그 빈 상태로 방치하는 것이 우리가 영적 빈곤 상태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바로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셔야, 그리고 그 성령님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게 하셔야 완전한 영적 빈곤 상태의 참 평화와 행복의 상태가 된다라는 것이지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우리에게 힘주시고 능력을 계속 부어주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한 이들은 이제 세상에서의 슬픔과 애통과 죄책감에서 해방을 맛보게 됩니다. 평화를 맛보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항상 글을 올려드릴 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님 평화가 항상 함께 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그 평화가 여러분 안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평화하며 행복을 맛보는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행복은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세상 살아가는 사람치고 행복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말을 하니까 꼭 제가 이 라임에 맞는 말이 또 딱 떠오르더라고요. 세상 사람치고 돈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laughs> 이런 얘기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신앙인은 그 라임이 랩을 한다면 그런 랩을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돈도 좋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행복을 싫어할 신앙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라임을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행복하려고 하나요? 라고 묻는, 세상 사람에게 묻는 질문 자체가 사실은 잘못된 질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세상 사람들이 행복해진다면 이것보다 좋은 일이 없겠다라고 생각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당신이 친히 팔복이라는 것을 복을 선언해 주시고 또 네 가지 복을 선언해 주시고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라 불행까지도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분이시죠. 오늘 복음서가 말했듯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굶주리고 울며 미움받는 이들이라면 모두가 경험하는 것이 바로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되면 내일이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내일도 또한 불행할까? 불안하다. 지금은 조금은 낫는데 내일은 더 힘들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힘들어합니다. 예수님은 이 불안을 어루만져 주십니다. 그리고 지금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의 어려움이 헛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상급이 클 것이라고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어려움 때문에 주저앉지 말라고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서 그러니까 살아내거라 라고 여러분에게 응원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음성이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져야 할 주님의 음성입니다. 이런 위로를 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 위로가 세상 수많은 불합리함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힘내어 살아가는 성도들로서 행복을 누리기를 바라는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참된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 안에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